여기 우리가 이제 음성은 두 번째인데 여기 감곡면이에요.
네. 감곡면.
여기 감곡은 뭐가 유명한지 아세요?
저는 알죠. 혜연이가 먼저 얘기해봐봐.
감곡은
네.
감이랑 곡식 유명해요.
계곡이랑 계곡이랑?
아,
감이랑 곡식.
감곡은 말이죠. 뭐가 유명하냐면요.
네.
원장님.
<laughs> 여기 복숭아가 아주 유명해요.
유명하죠.
맞아.
오면서 보셨죠?
네네. 보면서 보는데 복숭아꽃이 이쁘게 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어머니 한번 만나러 갈까요?
네. 네, 가시죠. 어머니가 계실까요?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도 나오셨네. 예.
아.
안녕하세요.
이 양반은 많이 본 양반이네.
제 노래 제목 아세요?
몰라, 나 기억력이 나빠서.
몰라. 모를 수 있어. 왔다야, 왔다야.
아, 보고서 듣는 것만 알지 이게 자반 잊어버려가지고.
그럼 제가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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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왔다야, 왔다야, 하나부터 열까지. 대박. 누가 뭐래도 나에겐 아버님, 아버님 너무나 좋아.
나도 좋아요. 이렇게 누추해줘 사는 게 이렇게 먼 곳에 이런 곳에 찾아오시느라 고생들이시네.
야, 여기가 이제 어머니랑 아버지랑 주무시는 침실이에요?
저기 젊어서는 같이 잤는데 나이 먹으면 옆에 있는 게 저기에서는 각각 자요.
예.
<laughs> 나는 저쪽 방에서 자고.
아니, 보니까 아버지, 와, 이게 미모가.
아이고, 미모가 뭐 좋은 사람이 뭐.
에이.
아니, 얼굴 좀 보여주세요. 저희 코로나 뭐 예방주사 다 맞았고 이제는 뭐 다.
예. 아유, 아, 봐봐. 아버지가 미남이셔. 어머니는 진짜.
그 미남이가 반에서 온 거 아니야?
근데 두 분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예? 중매로.
중매로.
나는 20살 때고 24살에.
네. 근데 보니까 어머니가 그때 당시 이제 아버지를 마음에 많이 들어 하셨어요?
그러시니까 뭐.
지금 보니까 어머니는 이게 자꾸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제 무릎을 조금 이렇게 만지시는 거, 다리를 이렇게 만지시는 건가?
다리도 안 좋고 이제 허리가 안 좋으니까 다리까지 다 안 좋아요 그냥.
네.
허리가 나쁘니까.
일을 많이 하셨어요?
일도 하기도 많이 했지 뭐. 저 복숭아 해느라고 그 사다리 올라가고 그냥 그거 싸고 꽃 따고 그러느라고.
그러니까 농사일이라는 게 다 항상 구부려서 쭈그리고 앉아서 하니까 허리하고 다리에 무리가 가죠.
예.
어디 한번 누워보실래요? 제가 한번 볼까요? 엎드려 보시겠어요?
예.
이게 허리도 많이 튀어나왔어. 예?
허리가 어휴, 뼈가 튀어나온 거죠?
이렇죠? 편안하게 왔어요. 굽어서, 예, 굽어서 그래. 이렇게 아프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눌러서 아프세요?
아유, 예, 예.
여기 아프세요?
아버님이 걱정이 많이 되시는지 진료하는 내내 눈을 떼지 못하시더라고요.
이런데.
아파요.
여기도 좀 아프죠?
아파요. 예.
예. 예, 허리가 아프세요? 다리가 땡기진 않으시고요?
땡겨요.
많이 좀 땡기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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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리고, 저리고.
그래, 저리고 땡겨요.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긴 아파요.
여긴 좀, 여기가 땡기지.
여기 땡겨서 아파. 예.
예. 무릎도 좀 볼까요? 이렇게.
아유, 아파요. 아파. 아유.
아파, 아파.
잠깐.
누르는 족족 아프다고 하시니까 어머니 상태가 심각한 건 아닌지 걱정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아프지?
그나저나 이 바쁜 농번기에 일을 도와드려야 하는데 왜 하필 비가 오는 건지.
어머니, 뭐 하세요?
예? 무, 손님 오신 분들 대접 좀 하려고 무기로다가. <laughs> 예.
묵을 어제 쑤신 거야, 저희 온다고? 아이고, 이거 또 쑤시는데 힘들 텐데.
힘들어도 어떻게. <laughs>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묵이다.
가을에 산에 가서 지 주워다가 손에.
다 주스신 거예요?
예, 그럼요.
직접 가서?
야.
어머니께서 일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수 있나요?
아이고, 잘 쓰네. 나보다 더 잘 쓰네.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비 온다고 어머니께서 전 부칠 것도 준비하셨더라고요. 저는 묵을 썰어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태주가 전을 부쳐야죠 뭐.
태연아, 지금 이 소리 들려?
응, 들려요.
이 소리 마치 뭐 같아?
맛있는 소리.
<laughs> 우리가 밖에서 일 안 하게끔 만드는 소리 같지 않아? 비 오는 소리?
자꾸 어머니 일 안 하는 걸 이렇게.
예. 이제 저기요, 점심들 잡고 그러고서 나면 오후에는 비가 그칠 것 같아요. 일 할 사람은 해야 돼요. <laughs>
둘, 셋, 셋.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잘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요.
이야!
아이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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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어머니 박수 봐.
예, 아이고, 잘했어요.
와, 진짜 맛있었는데. 직접 쓴 묵이라 그런지 탱탱한 게, 아.
턱 조심.
아직 일도 안 했는데 세차 먼저 먹네.
턱 조심.
왔습니다.
오, 이야, 찜하네요.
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일도 안 하고 먹으려니까 아주 미안하네요. <laughs> 자,
잡숴보세요. 손수
예.
네.
주워서 만든 거니까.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우, 냄새가 여기까지 퍼지는데 배고파서 혼났어요.
그쵸?
네. 먹는 것도 정말 오래간만이니까 너무 맛있어요.
예.
일도 안 하고 이거 먹는 우리 팔자가요. 참 맛도 좋고, 그죠?
그럼요. 그럼요.
원장님?
이제 비가 좀 그쳤으니까 우리 일 갈까요? 일 갈까요? 어?
벌써 그쳤나요?
어머니, 저희가 근데 일바지를 못 챙겨왔는데.
내가 준비한 게 있어요. 입고 들어가셔야지 뭐.
미나리 향이 확 나가지고.
네, 맛있어요.
많이 해달라고 이렇게 옷을 많이 준비해놨어요, 그냥.
미나리만 가지고 해도 맛있네.
와.
이거 입고들 하셔. 이거 일복이요.
아, 일복이에요?
응, 여기서 마음대로 골라서 입으시오. <laughs>
아, 이거 좋아 보이네. 이게 제가 하겠습니다.
원장님 거요?
네.
이거
네.
뭐 이거야?
잘 됐어요.
아니, 어떻게 <laughs> 갑시다.
예, 손에.
<laughs> 일하러 갑시다, 어머니. 복숭아 밭이에요?
예, 복숭아 밭, 예, 복숭아 꽃 따라.
복숭아 밭?
기적을 선물하러 와서 그런지 오후가 되니 마법처럼 비가 그치더라고요. 어머니께서 할 일이 너무 많다고 비 그쳐야 한다고 하시던데 너무 다행이었어요.
와.
알아봐.
야, 이쁘다.
자,
이거요, 이렇게.
네.
가르쳐 주세요.
여기서 이게 이제 아금이에요, 이제. 아금의 거는 두면은 안 굵으니까 이렇게 요만치 따주고, 이제 맨 끝에 있는 건 여기 또 찍어매기가 또 나쁘니까, 달기가 나쁘니까, 그리고 이제 요 위에 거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따주고, 요 밑으로 간 것만 이렇게,
아. 아하.
복숭아가 밑으로 다니까 밑에.
이렇게. 예, 이제 요렇게 따주면 이 중에서도 이제,
그 위아래로 끝은 다 따주고, 그 다음에 가지 위쪽으로 하늘 보고 있는 거는 또 따주고, 땅으로 밑에 보고 있는 것만 남겨두고.
예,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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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요렇게 해야지 복숭아 깔이 잘라니까.
아.
요게,
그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버지, 어머니한테 배웠으니까 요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예.
하늘로 간 것만.
하늘로 간 것만.
<laughs>
따고, 따고, 요것도.
그래. 그래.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고, 잘하시네.
아이고, 잘하네.
그거 좋다.
예.
요것도 따고.
예, 예.
아이고, 잘하네요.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
이러면 오케이.
예.
아.
자, 그러면 원장님, 이제 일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죠. 그래.
가만 있어보자.
툭, 툭, 툭. 그렇지. 좋아, 좋아. 그 앞에 있잖아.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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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 그렇지. 쭉 따고. 아래 거 이제 아래 부분 다 따야지. 아래 부분. 거긴 싹 다 따도 돼. 오케이. 하나 순 하나 냅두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일 좀 해요, 얼른. 왜 서서 좌단만 해요, 그래.
어머, 혜연이가 부족한 부분을 제가 좀 채워주고 있는 거예요.
비 오면 안 되니까 비 좀 안 올 적에 좀 빨리 해줘요.
어머머, 내려오신 봐.
예, 예, 비 오면 비 빠지면 안 돼요, 추워서.
비 오면 안 돼, 비 오면 안 돼, 비 오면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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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 오면 안 돼, 비 오면 안 돼!
사실 서서 하는 일이라서 조금 더 수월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어머니, 이렇게 계속 위에 올려다보면서 이렇게 따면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
힘들어요. 고개도 빠져나가는 것 같고, 고개도 무지 아파 이렇게 쳐다보니까, 올려다가 쳐.
그렇죠? 그러니까 어깨도 너무 아프고, 네, 계속 서 계시니까 또 다리도 아프고.
예, 다리도 아프고. 예. 이제 하다가 너무 힘들면 앉아야지. 뭐 그냥 서서 실어줄 수 있어?
앉아야지. 어머니, 좀 쉬고 계세요.
예. 예, 빨리 하겠어요?
저희가 빨리, 빨리 할 수 있어요.
내 대신 거지 빨리 하겠어요?
빨리 할 수 있어.
해야 돼요. 얼렁얼렁 해야지. 이거 언제 다 해요? 이렇게 많은 거.
어머니, 저희가 다 할게요.
이게 과수원 일도 이게 허리하고 관절에 참 무리를 주는 것 같아요. 무리를 줘요.
저희는 잠깐 했는데도 허리랑 무릎이 아픈데 어머니는 평생 과수원 일을 하셨으니까 어휴, 허리가 아픈 데는 다 이유가 있다니깐요.
우리 이쁜 가수 양반 노래 좀 신나는 걸 좀 한번 좋은 걸로 불러봐요.
노래 어머니 어떤 거 좋아하세요?
그냥 듣기 좋고 신나는 거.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아이고 잘해요, 잘해요. 아이고 잘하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아이고 잘했어요.
짜라장짱짱짱짱짱.
아이고 잘해요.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laughs>
짜라짝짝짝짝.
아이고 잘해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아유.
도와주시느라고.
올해는 복숭아가 더 큰 게 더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네.
예, 많이 열릴 겁니다. 그냥.
야, 어머니 건강도 해주시고.
<laughs> 여러분께 귀하신 분들이 오셔서 해주셔서 잘 될 거예요.
복숭아 적화 일을 끝냈지만 저희가 준비한 건 아직 끝이 아니랍니다.
이게 어머니 아버지가 사실 그 사진이 없더라고요.
처음에 결혼할 때. 예, 예, 예.
예. 결혼할 때 사진이 없으셔가지고.
결혼 사진 우리 없어요.
왜 없어요?
그때 결혼 구식으로 했는데 사진을 안 찍었어요.
안 찍으셨어요?
예.
금슬이 좋다고 동네에서 소문난 두 분이 함께 찍은 사진이 없다는 게 계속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오늘 좀 복사꽃 앞에서 좀 예쁘게 좀 이렇게 찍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건 안 될 것 같고 이 실내에서요, 원장님.
네. 네. 예.
현아, 실내에서 어머니 아버지와 결혼 사진 두 분이서 웨딩 촬영을 해드리는 게 어떨지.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일단 혜연이는
어머니 메이크업?
좋아, 어머니 메이크업. 나는 아버지 턱시도.
응.
그러면 저는 뭐해요? 그냥 있을 거예요?
<laughs> 원장님은 현장 사회 어땠습니까?
아, 결혼식 조그맣게.
사회. 예.
아, 작은 결혼식처럼. 좋습니다.
현장 통솔 모든 걸 다 이제 맡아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좋은 추억이 남을 수 있게끔 저희가 꼭 한번 예쁘게 만들어 드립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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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작전을 짰으니 빨리 실행해야겠죠?
혜연이가 이걸 들고 가. 이걸 들고 거실에다 놔.
요쯤에 놔요?
혜연아, 이것도 받아.
매트리스를 이렇게 해서 세워서, 아이고,
오! 어이구, 어이구.
제가 예.
끌어서
오!
예.
힘센 것 같습니다.
오케이.
기대 놓죠.
이렇게 해놓을까요?
네, 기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메이크업 해주시고요.
네.
예. 저는 아버지 또 바로 턱시도
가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죠.
예, 준비하고.
준비하죠.
<laughs> 이제 아버지, 제가 턱시도를 준비했어요, 아버지.
예. 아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아닙니다.
우와.
어머니를 위해 화장품들도 공수해왔다고요.
와.
저 믿으세요, 어머니. 혹시 원하는 스타일 있으세요?
아니, 좀 고상하게 해야지. 너무 나이 먹은 사람이 짙으면은 덜 보여.
고상하게? 아, 알겠습니다. 네. 고상하게 해드릴게요, 공주님.
예.
<laughs> 어머니, 아버님 젊었을 때 어땠어요?
응. 그렇지, 많이 좀 안 좋지. <laughs>
어머나, 어머나. 바로 이 옷이에요.
웨딩드레스도 어렵게 구해서 어머니께 입혀드렸는데 그 결과는 채널 고정!
Like the ending of a song or rewatching your favorite movie. I don't ever want to stop my time with you. I like the way you say my name.
어머니 나오십니다.
Oh, your voice, it keeps me sane.
어머니 나오세요.
I don't need another person, only you. Flowers smell better, time pass much slower. The skies are bluer when I'm with you. Sunshine brighter,
아버님 입이 떡 벌어지시는데? <laughs>
Every night I close my eyes,
우와.
왜 그렇게 고와졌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곱게 해주셨어요.
고마워. 이렇게 고와서.
No one made me feel this way.
너무 고우세요.
어머니 어떠세요?
야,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버지도 멋지시고 엄마도 이렇게 고운지 몰랐네요. <laughs> 조금 더 젊었을 때 이런 자리 해드렸으면 하는 후회가 있네요.
근데 아직도 안 늦었어요. 그죠?
맞아요.
네, 아직도 이렇게 고우고 예쁘신데.
웨딩 사진 찍기 전에 우리 두 분이 축가를 불러주시는 게 어떻겠어요?
오, 좋죠. 예, 오늘 그러면 아버지 어머니를 위해서 저랑 혜연이가 축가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태주 강혜연 씨가 두 분 아버님 어머님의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 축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당신은 나의 동반자, 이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저도 설렙니다. 네, 설레요.
남자잖아, 남자잖아.
이 영원한 동반자요. 어머니
어머니 쑥스러워.
자, 어머니 표정 지금 아주 좋아요. 아버지.
웃으세요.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I wanna see the rest of the world the same way that you do. I wanna be the home that you leave and you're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찍겠습니다. 둘, 셋.
More time, more life, more healing, more love, more us, more feeling. Oh, I'm just needing more you, more nights, more dreaming.